안녕하세요. 저희는 락앤락의 살아라 3조입니다.
저희 오늘 미션이 있다고 들었는데.
아, 맞아요. 근데 오늘 미션을 얘기하기 전에 그 거북이 친구가 영상을 하나 보냈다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가봅시다.
봅시다, 우리.
안녕? 난 바다에 사는 거북이야. 오늘 너희에게 중대한 미션을 주러 왔어. 나는 원래 아름다운 바다에 살았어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사는 곳에 쓰레기가 생기고 내 친구들이 쓰레기에 갇히거나 먹고 죽어가기도 했어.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매년 2억 8천만 톤의 플라스틱을 생산한다고 하는데 이 중 1억 톤은 비닐봉지나 플라스틱 병처럼 아주 잠시 쓰이고 버려진다고 해. 이것만이라도 줄일 수 있다면 우리가 사는 곳에 쓰레기가 많아지는 걸 조금 느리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 너희가 우리를 도와줘. 너희가 제로 웨이스트 마스터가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zero waste life를 알리고 쓰레기를 줄일 수 있게 해줘. 부탁할게.
아, 네.
근데 거북이 친구가 편지도 하나 보냈다고 하던데.
아, 맞아요. 그래서 그거를 우리 수진님이 받았다고 하던데 한번 보실까요?
네. 제가 여기 가져왔죠.
네.
<laughs> 자, 한번 볼까요?
편지 한번 열어볼까요? 네, 제로 웨이스트 마스터가 되라.
5단계나 있네요.
1단계부터 5단계가 뭔지 설명해 주실까요?
1단계는 일단 좀 쉬운 거부터 시작합니다. 음료 테이크아웃을 할 건데 텀블러에 뭐 요즘에 음료 많이들 테이크아웃 하죠? 저는 그걸로 시작할 겁니다.
네, 저는 바로 이제 김밥이나 이런 분식을 테이크아웃 할 건데요. 요즘 날이 너무 좋지 않나요? 이 봄에 피크닉 할 때 여러분들 김밥이나 분식 많이 가져가시죠? 그때 막 호일을 이용해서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저희는 이번에 그런 호일이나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고 한번 테이크아웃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3단계는 도넛인데요. 여러분 요즘 도넛 참 핫하잖아요. 근데 종이 포장 너무 예쁘지만 락앤락 통에다 담아가면 더 힙해질 수 있겠죠. 오늘 3단계로는 도넛 하겠습니다.
4단계로는 용기를 활용해서 서브웨이를 가서 실천해 보겠습니다.
저희 5단계는 골뱅이 소면을 포장해 보려고 하는데요. 예쁜 데코르 냄비에다가 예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만약에 이걸 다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?
맛있게 우리가 이제 피크닉을 즐기며 네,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근데 만약에 못한다면?
못 먹죠. 음식도 못 먹고 거북이도 구할 수가 없어요.
네. 울어요, 거북이가. 자, 그럼 우리 거북이를 구하러 가볼까요?
출동!
사라라!
1단계!
1단계입니다.
1단계입니다. 우리 뭐 하러 왔죠?
텀블러에 음료 포장하기. 혹시 텀블러에 담으려고 하는데 가능할까요? 아, 여기다 딸기 라떼 하나만 담아주세요.
샀어, 너무 좋아.
감사합니다.
저 2단계 왔어요. 저희 이번에 뭐 하러 왔죠?
저희 이번에 락앤락 용기 활용해서 여기 정금이네 김밥에서
네. 맛있는 분식집에서 여러 가지 담아볼 거예요.
가봅시다.
사장님 여기 이쪽에는 떡볶이 담아주시고요. 1인분? 네네네. 반대편에는 튀김 담을 건데.
참치 여기 안에다 넣어주실 수 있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쁘게 담아주시는데? 성공!
저희는 지금 스테커물 직사과 1.1리터에 맛있는 도넛을 담으러 왔습니다.
혹시 여기 담아주실 수 있어요?
여기 요것도요.
감사합니다. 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3단계 성공!
성공! 네, 저희는 따릉이를 타고 서브웨이로 가서 또다시 용기내를 할 겁니다.
저희는 지금 4단계 하러 서브웨이 가고 있습니다.
우리는 4단계를 하러
왔으면, 조금 떨리는데 괜찮으세요?
아, 잘 몰라요.
심장 두근두근 거리죠?
사람들이 쳐다볼 것 같아요. 하지만 다 멋있어서 쳐다보는 거라고요.
자, 그러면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해. 샐러드, 여기는 샌드위치, 여기는 쿠키.
저희는 네, 샐러드 여기 담을 거고요.
까지.
쿠키 안 들어가면 뿌셔셔라도 담습니다.
네, 가볼게요.
그죠?
다 담을 수 있을까요? 이거는 샐러드인데 슈림프 샐러드 여기다 담아주실 수 있을까요? 없어요. 그리고 쿠키를 넣고 싶은데 혹시 여기 들어갈까요? 와, 대박. 너무 잘 넣어주셨다. 아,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4단계 성공! 어디죠?
5단계.
여기는 바로 계열사입니다. 오늘 저희가 뭘 포장해 볼 거죠?
저희 골뱅이 소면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는데
네. 5단계니까 조금 난이도가 있는데요. 우리 열심히 해봅시다.
용기, 용기. 용기 장착!
<laughs> 가보겠습니다. 골뱅이 소면 포장할 수 있을까요? 여기 안에다 넣어. 5단계 미션 성공!
예이!
아, 힘들었다.
자, 여러분, 우리 5단계까지 했나요?
네!
네. 미션 완료!
미션 성공!
미션 클리어!
우리 5단계까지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잖아요.
네.
다들 어땠는지 한 소감씩만 들어볼까요?
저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노티드에서 포장했을 때가 기억에 남는데 그렇게 사람도 엄청 많고 그러는데 거기서 자꾸 용기를 드리는 게 저희가 좀 뿌듯하기도 하고 또 어쩌면 기분 좋은 부끄러움을 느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, 맞아요.
네, 또 저희가 또 진짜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유명한 곳을 많이 찾아봤어요. 그래서 거기서 찾아보니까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런데도 저희가 또 용기 있게 5단계까지 모두 실천을 완료했습니다.
네. 그리고 그동안 저희가 방문한 곳마다 다들 용기를 진짜 잘 받아주시고 흔쾌히 이렇게 예쁘게 넣어주셔서 정말 사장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끝으로 여러분들도 이런 미션 5단계를 수행해서 지구를 지켜 추처럼 열심히 활동하셨으면 좋겠어요.
저희 사라락처럼요. 여러분, 그러면 근데 방금 전에 좀 연락이 왔는데 텔레파시로 <laughs> 거북이가 지금 감사하다고 감사 인사를 보냈다고 하네요.
진짜요?
아, 그래요. 자, 거북이 불러볼까요? 하나, 둘, 셋. 거북아!
거북아!
얘들아, 역시 너희 해냈구나. 고마워.
우리도 고마워.
우리도 더 고마워!
성장했어요, 우리도.
야, 앞으로도 우리가 열심히 지구를 지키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<laughs>
둘, 셋.
여러분은 미션을 성공하셨기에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요. 뭘 제일 먼저 먹을까요? 튀김?
김밥.
지금까지 락앤락의 사랑!
사라락 3조였습니다. 사랑합니다.
둘, 셋.